안녕, 여러분. 광명시 제아영어학원의 니콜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도 선생님과 Word Up 800 공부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유닛 4. 자, 이렇게 영상으로 공부할 땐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필기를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듣고 따라 읽고 듣고 따라 읽고 하면서 발음과 표현을 정확히 익히자는 거니까 여러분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듣고 따라 읽으면서 함께 할게요. <laughs> 자, 유닛 4 제목이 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듣고 따라 읽어봅시다.
School.
School. 자, 얘들아, 우리가 이렇게 O, O가 두 개 있으면 길게 해야지. School, school. 다시 school. 다시 school. 그렇죠? 학교에 대한 얘기를 배우네요. 오, 오늘 단어 약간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 <laughs> 같이 뿜뿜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어부터 같이 듣고 해볼게요. 준비됐어요? 갑니다.
Agree.
Agree.
My teacher agreed to help me.
Go. My teacher agreed to help me.
Borrow.
자, 선생님이 go라고 하는 거는 따라 읽으라는 거예요. 첫 번째 단어가 agree가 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뜻은 찬성하다입니다. 나 팔 좀 걷게. <laughs> 자, 어, 어, 그, 그. 우리 지난번에 유닛 3에서 했던가? 그, 그, 그. 자, 그. 발음을 하려면 앞에 있는 A, 어가 짧게 가요. Agree. 다시 agree. 다시 agree. 아, 됐죠? 찬성하다입니다. 영역풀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To say that you will do something that someone wants. 자, 끊어야 되겠다. To say, 말을 합니다. 자, 뭐라고 말하냐면 you will do something. 네가 무언가를 하겠다고 말하는 거야. 그 어떤 무언가? Someone wants. 누군가 원하는. 누군가 want, 원하는 something, 무언가를 하겠다고 agree, 찬성한 거죠. 어, 나 그거 할게. 응, 나도 네 생각에 동의해. 이렇게 되는 거죠. 네가 원하는 거. 됐죠? 그래서 예문이 뭐라 그랬냐면 My teacher agreed to help me. 나를 도와주는데 okay <laughs> 라고 했답니다. 다음 단어 같이 한번 듣고 따라 읽어볼게요. 슝, 슝, 슝. 갑니다.
Borrow.
Borrow.
You can borrow my pencil.
Go. You can borrow my pencil. 자, 여러분 밑에 예문에 있는 단어부터 한번 확인할게요. 요거 pencil 아니고 pencil. L 발음 때문이야. L. L. 뭐예요? 혀로 천장 치라 그랬죠? Pencil. 다시 pencil. 따라해야지. Pencil. 그렇지. 다시 pencil. 그렇죠.
그래서 can borrow my pencil. 내 연필 써도 돼. 라고 borrow, 빌려주다. 그죠? 그래서 요거 발음해 볼게요. R이 두 번이나 있고 U까지 있어. 자, W 발음할 때 뭐예요? 요거부터 하자. 자, W 발음 O, O, O. 거기에 R까지 합힐게요. 자, 요거부터 row, row, row. 자, 얘들아, R 할 때 혀를 뒤로 구부라 그랬죠? 그러면서 입을 쭉 빼는 거야. Row, row, row. 자, 근데 바. 입을 크게 벌려. 바, 바, 바. 자, borrow. 다시 borrow. 다시 borrow. <laughs> 정신없다. Bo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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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row. 좀 자연스럽게 borrow. 다시 borrow. 다시 borrow 하면 빌리다. 마지막 발음 우 쭉 빼줘도 알겠죠? 그래서 borrow 하면 빌리다. 내가 빌려오는 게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 하나만 쓸게요. 발음 lend. Lend는 나의 입장에서 내가 가진 물건을 이렇게 빌려주다가 lend고요. 자, 얘 다시 발음 어떻게? Borrow 하면 자, 나의 입장에서 네가 갖고 있던 것을 이렇게 가져오는 게 바로 뭐예요? 빌리다. 그래서 lend, lend, borrow. 다시 lend. 같이 말하면서 해. Borrow. 다시 가자. 시작. Lend, borrow. 이렇게 해야 재밌지. <laughs> 영영풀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To use another person's thing and give it back to them later. 자, 끊어야 되겠다. To use. 사용을 하는데요. 뭘 사용하냐면 another person's thing. 다른 사람의 물건을 사용합니다. Another, 또 다른 person, 사람의 thing, 물건. 그리고 give it back. 그것을 돌려받아요. To them later. 돼요? 아, 그래서 to use another person's thing and give it back to them later. Give it back to them later. 돌려주는 게 이제 빌리다가 되죠? 그러니까 봐봐, 얘들아. Another person's thing을 사용한 다음에 갖고 있는 게 아니라 give it back to them later. 좋아요. 그래서 you can borrow my pencil. 갖고 와야 돼. <laughs> 자, 그러면 그 다음 단어 듣고 따라 읽어볼게요.
Club.
Club.
We are part of the tennis club.
Go. We are part of the tennis club. 그렇죠. 자, club 해볼게요. Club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클럽. <laughs> 동아리.
이게 더 많지, 그죠? 자, 르 발음하면 르, 러, 러, 러. U 발음은 보통 어, 이거예요. 어, 러, 러, 러. 자, 그럼 크부터 갑니다. Club. 다시 club. 다시 club. 다시 club. 오케이. Club. 동아리입니다. 영역풀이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A group. 얘들아, 우리 3 할 때 group, group. <laughs> 다시 읽어. 준비 시작. A group of people with the same interest. 자, 끊어야 되겠네요. A group of people. 사람들의 group. 뭐였죠? 모임. 그렇죠. The same place. 같은 장소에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었죠. A number of people. 아우, 기억 안 나요? 자, 근데 이 group of people, 사람들의 모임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With the same interest. 자, 따라하세요. Interest. 다시 interest. 얘가 명사로 관심입니다. 그래서 같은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 club. 다시 club. 좋아요. 그래서 we are part of tennis club. 테니스 클럽의 한 part, 부분, 일원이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네. 자, 필기 지우고 그 다음 단어로 가볼게요. Four. 듣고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슝.
Library.
Library.
The library is a great place to find lots of books.
자, 가자. 시작. The library is a great place to find lots of books. 천천히 읽어도 돼. <laughs> 괜찮아. 정확히만 해보자. 지금 단어 공부하는 거니까. 자, 따라하세요. Lie, lie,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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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r, r, re. 자, 여기 먼저 할게요. 요거 간다. R, r, re. 혀 뒤로 굽어. R, r, re. 좀 빨리. R, re. 다시 따라해. R, re. 여기까지 간다. Library, library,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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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ibrary, library. 혀가, 얘가 현대 혀가 우선은 천장을 쳐. Lie, lie. 자, r, r, library. 다시 library. 다시 library. 빨리 할까? 다시 시작. Library. 다시 library. I 발음은 I 크게 하는 거거든요. Library. 다시 library. 그렇죠. 도서관입니다. <laughs> 혀가 아팠어. 같이 영역풀이 같이 읽어. 준비 시작. A place where you can borrow books. 그렇죠. 자, 장소는 장소인데 어떤 장소냐? You can borrow books. 책을 빌릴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the library is a great place. 뭐 하게? To find lots of books. 그렇죠. 책이 엄청 많았어요. 그 다음 단어 한번 듣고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갑니다.
Join.
Join.
Melissa wants to join them for lunch.
Go. Melissa wants to join them for lunch. 그렇죠. 자, 천천히 발음을 정확한 게 더 중요한 시기예요. 자, O, O 발음이에요. O, U, W. 그죠? 우어. W는요, 우어, 우어. 이런 발음이고요. O는 O, O. 이런 발음이라 join 할 때는 join이 아니라 join, join, join. 자, 이거는 G, G, G. 그리고 얘도 G. 약간 선생님 오버했어. <laughs> 얘도 G, 얘도 O, join, join. 입을 쭉 빼, join. 다시 join, 다시 join, 다시 join. 함께하다. 영영풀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To do something together. 함께 do, do together. 함께합니다. Do together. 함께해요. Join. 됐어요? 그래서 Melissa가 wants 합니다. 뭐 하고 싶어요? To join them for lunch. 같이 점심 먹고 싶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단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따라 읽어볼게요.
Pair.
Pair.
Three pairs of students are dancing.
Go. Three pairs of students are dancing. 자, 여러분 요거 좀 지울까요? 이거대로 발음을 <laughs> 틀릴 것 같아요. 자, 따라하세요. Pair예요. Pair. P, P. 자, 프 발음 같은 경우는 입술이 딱 떼지는 거. 프, 프, pay, pay, pay. Earl 갑니다. Pair, pair, pair. 다시 pair, 다시 pair, pair. 혀 굽어요. 집중! 다시 갑니다. Pair. 다시 pair. 하면 한 쌍. 그러니까 두 개가 한 쌍일 때 pair 이라고 합니다. 영영풀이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To people who do something together. 오, 계속 do something together인데 이때는 두 명의 <laughs> 사람인데요. 자, do something together. 무언가를 같이 하는 두 명의 사람을 pair. 짝이나 쌍이라고 한대요. 근데 pair를 우리가 저기 하나 써볼까요? A pair of pants. 요렇게 해서 바지가 이렇게 다리 들어가는 구멍이 두 개 있잖아. 그래서 바지 말할 때도 a pair of pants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제 두 개가 하나의 세트일 때 pair 사용하는 겁니다. So three pairs 하면 한 쌍, one pair 아, one pair 이상하다. 한 쌍, another pair, one pair, 또 다른 한 쌍, the other pair. 마지막 한 쌍, one, two, three. Three pairs of students are danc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two people이 do something together, something together. 뭐? Dancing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pair. 되겠습니까? 좋아요. 자, 필기 여러분 지웠죠? 필기 썼죠? 필기 지우고 그 다음 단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따라 읽어볼게요. 이렇게 해야 되겠네. 갑니다.
Grade.
Grade.
He got good grades on his report card.
So, he got good grades on his report card. 그렇죠. 자, 천천히 읽어도 된다 그랬어요. 요거 해볼게요. 자, gray, ray. A가 A 발음, E가 소리가 안 나요. 자, 따라하세요. Grade. 다시 grade. Grade는요, 첫 번째 성적이나 등급이란 뜻도 있고, 학년이란 뜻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5학년 할 때 fifth grade, 다섯 번째 학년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둘 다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자, grade 영영풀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A score that show how well you did in a class. A score. 아, <laughs> 자, 끊어서 읽어볼게요. A score, 점수입니다. 어떤 점수냐? Show, 보여주는 점수인데요. 뭘 보여줘? How well you did. 네가 얼마나 well, 잘했냐. 어디에서? In a class. 얘들아, 클래스 절대 교실 아니에요. 자, 클래스는요, 진짜 중요해요. 진짜. 클래스 첫 번째, 수업. 그래서 in a class 하면 수업이란 말이죠. 두 번째, 반, 학급. 그래서 만약에 얘들아, my class 하면 우리 반. 돼요? 다시 따라해 class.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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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발음 class. 다시 class. 하면 수업이란 뜻이고요. 또는 반이나 학급이요. 교실 아니요. 교실 classroom. 오케이? <laughs> 그래서 grade means a score show how well you did in a class. 오케이? 그래서 he got good grades. 와, 얘들아, S 지금 다 과목이 mathematics, science, language. 과목이 여러 개라 점수가 여러 개라 grades. Got grades on his report card. 이거 외울 만하다. 따라하세요. Got grades. Got grades. 성적을 따다 할 때 got을 쓰네. Got grades. 따라해. Got grades. 그렇죠. On report card. 따라해. On report card. 그렇죠. Report card에서. Got grades on report card. 우리가 AT 보고 엄마한테 나 점수 잘 받았어. Mom, I got good grades on report card. 응? On AT. <laughs> 그 다음 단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볼게요.
Playground.
Playground.
They are kicking a ball around at the playground.
Go. They are kicking a ball around at the playground. 그렇죠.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친구들. 자, 그럼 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쌤, 물 한번 마시자. 여러분도 물 마시면서 해요. 어디 보자. 어? <laughs> 자, play, 놀다와 ground, 땅이 합쳐져서 playground, 운동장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은 거라 영영풀이 바로 가요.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A place where children can play outside. A place, 장소인데 어떤 장소냐? Children이 can play outside. 밖에서 놀 수 있습니다. 그들이 뭐 하는지 볼까요? They are kicking a ball around, around at the playground. 어려운 게 없었네요. 그러면 다음 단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볼게요. 우와, 신기하다.
Daily.
Daily.
Our daily snack at school is an apple.
Go. Our daily snack at school is an apple. 그렇죠. 자, 얘는 어디서 나왔냐면 여러분 요거 뭐예요? Day. 그렇죠. Day에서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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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ily. 매일의 이런 말. Daily. 매일의 daily. 르르르르 L 발음 daily. 매일의 어렵지 않죠? 영영풀이 같이 읽어봐요. 준비 시작. Happening every day. 자, happen 뭔지 모르는 사람을 위해 써줄게요. 자, happen 하게 되면 일어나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데 every day, 매일 일어나는 걸 daily, 매일이라 한답니다. 그래서 our daily snack at school, 학교에서 daily snack, 매일 나오는 간식이 an apple, 사과라고 하네요. 오, 사과 하루에 반 조각 이상씩 먹는 거는 노화에도 좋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 자, 지금부터 사과 많이 먹고 비타민 숑숑. 자, 그럼 다음 단어 갈게요. 여러분 필기 지웠죠? 선생님이 무슨 말을 하고 있나 하겠지만 자, 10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듣고 읽어볼게요.
Seat.
Seat.
Which one is your seat?
Go. Which one is your seat? 자, 여러분 단어 하나를 봐야 되겠어요. 요거 자, 밑줄 따라하세요. 자, 취 발음도 앞으로 나와. Which. Which. 따라해. Which. Which one is your seat? 어느 게 너의 좌석이냐? 이런 말이죠. 자, 이 A가 붙어 있으면 지난번도 말했지만 길게 발음합니다. 따라해. Seat. 다시 seat. 다시 seat. 자리나 좌석이 seat예요. 여러분, 요거는 짧게 발음하세요. Sit. Sit. 짧게 sit. 하면 얘가 동사로 무슨 말이에요? 앉다죠.
그 다음에 길게 sit. 다시 sit 하면 명사로 자리예요. 영영풀이 같이 읽어봐요. 준비 시작. A place to sit. 그렇죠. 장소는 장소인데 to sit. 앉을 장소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1번부터 10번까지 해봤는데요. 여러분 여기 필기 지울게요. 슝슝슝. 같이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쌤이 영영풀이 말하면 여러분이 발음을 크게 읽는 거예요. 자, 눈 크게 뜨고 입 벌리고 가겠습니다. To say that you will do something that someone wants. 뭐예요? Agree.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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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Re, re, agree, agree. 찬성하다. 그 다음 갑니다. To use another person's thing and give it back to them later. 뭐예요? Borrow. 다시 borrow. 그렇죠? 다시 borrow. 빌리다. A group of people with the same interest. 뭐예요? Club. 다시 club. 클럽이나 동아리 하시면 돼요. A place you can borrow books. 뭐예요? Library. 다시 library. 다시 소리 크게 library. 나한테까지 들리게 library. 도서관이 되겠습니다. To do something together. Do together. 뭐예요? Join. Join. 그렇죠. To people who do something together. 근데 people 될 수 있고 things가 될 수 있겠죠. 뭐예요? Pair. 다시 pair. 그렇죠. Score. Show how well you did in a class. 클래스 의미 잊지 마세요. 수업이나 반. 자, 그럼 이 클래스 안에서 <laughs> how well you did를 show 할 수 있는 score 뭐예요? Grade. Grade. 그렇죠. A place where children can play outside. Playground. Okay. Happening every day. 뭐예요? Daily. 그렇죠. A place to sit. 뭐예요? Sit. 자, 반대. 바쁘다, 바쁘다, 바빠. 자, 내가 영어 발음하면 영영풀이 읽으면서 의미를 새겨놓는 거예요. Agree. To say that you will do something that someone wants. 그렇죠? Will do something someone wants. 누군가 원하는 걸 하겠다. Agree. 좋아요. Borrow. To use another person's thing. 그 다음 중요한 게 뭐야? Give it back to them later. Club. A group of people. 어떤 people? With the same interest. Interest, 흥미, 관심. 오케이. 자, library. 뭐예요? A place where you can borrow books. 그렇죠? Join. Join. 뭐예요? To do something together. Do something together. Do together. Join. 됐죠?
Pair. Two people do something together. 자, something together, something together인데 do together 하면 join. 그런데 do together 하면 two people pair. 오케이? 좋아요. Score that. 아, 제가 여기죠? <laughs> 내가 단어다. Great. 같이 읽어요. 영영풀이 준비 시작. A score that show how well you did in a class. 됐죠? Class 수업이나 반. 자, 나 발음 playground. 여러분 영영풀이 a place where children can play outside. 그렇죠. 나 발음 daily. 여러분 영영풀이 happening every day. 나 발음 sit. 여러분 영영풀이 a place to sit. 그러면 여러분 유닛 4 두 번째 시간에 만나요. 어?